제가 받은 메시지를 얘네 보고 직접 찾으라고 시켜서 그 메시지에 있는 일정을 추가하라고 한번 해볼게요. 볼트한테 받은 문자 읽어서 일정 추가해주라.
문자를 두 개 찾았어요. 문자에서 찾은 일정은 수요일 한 시에 강남에서 만나자입니다.
어, 그럼 그 일정 추가해줘.
일정을 저장했어요.
문자 주고받은 것 중에서 제가 받은 문자만 포함을 시켜갖고 확인을 한 다음에 일정을 위치랑 제목이랑 시간 잡아서 추가를 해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빅스비는 됩니다. 자, 그럼 시리한테 똑같이 시켜볼게요. 최근에 성우한테 받은 문자 있는데 거기 나온 내용 읽어서 일정 추가해주라. 전송 취소를 하려고 한 적이 없어. 최근에 성우한테 받은 문자 있는데 거기 나온 내용 읽어서 일정에 추가해줘. 메시지 편집을 안 할 거야. 최근에 성우한테 온 문자 읽어줄래? 됐어 됐어, 하지마. 앱 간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것도 빅스비가 제일 낫습니다. 와, 나 진짜 시리 쓰다가 지금 오.